여름, 소나기가 내리면 떠오르는 이야기다. 아버지의 고향은 산속에 있는 시골 중에 시골이라 초등학교 때는 매년 여름방학마다 가족이 다 같이 놀러가곤 했었다. 그 후에는 잘 가지 않았지만 중학교 삼 학년 여름방학에 나는 혼자 시골을 찾게 되었다. 온갖 유혹을 피해 아무것도 없는 한산한 시골에서 마음 잡고 공부하라는 부모님의 뜻이었다. 할머니가 텃밭에서 기른 수박이랑 참외를 잔뜩 먹어가며 넓고 시원한 시골집에서 공부에 매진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평소같이 산책을 나섰을 때였다. 경운기 한 대가 겨우 지나갈 폭의 논두렁이 계속 이어지고 그 사이사이로 집들이 흩어져 있다. 야트막한 산도 있고 시냇물도 흘러 그 주변을 산책하노라면 기분 전환하기 딱 좋았다. 그날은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더니 부슬부슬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소나기였다. 번개가 떨어지고 천둥소리가 울리기 시작한다. 부디 쏟아지지만 말라고 빌면서 서둘러 돌아가고 있을 무렵이었다. 저 멀리 아득히 먼 논두렁에서 두 사람이 앞뒤로 늘어서 걸어오는 게 보였다. 순간 대단한 위화감이 느껴졌다. 그 두 사람은 도롱이 같은 걸 걸친 채 머리에는 삼각형 모자를 쓰고 있었다. 삿갓이라고 해야 할까? 그리고 손에는 사람 키만한 지팡이를 짚고 있었다. 아무리 시골이라고는 해도 요즘 시대에는 사극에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이었다. 나는 다시 한번 자세히 그 사람들을 바라보려 했지만 거리도 꽤 있었던 데다 희뿌연 물안개가 일어날 정도로 빗줄기가 거세져 아무리 애를 써도 잘 보이지 않았다. 왠지 무서워진 나는 전속력으로 달려 집으로 돌아왔다. 저녁밥을 먹으며 나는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삿갓을 쓰고 도롱이를 걸친 사람을 봤다고 이야기했다. 두 분은 어쩐지 순간적으로 겁에 질린 얼굴을 하고 마주본 뒤 내게 물으셨다. 도롱이 스님을 본 게냐? 어디서 본 거니? 이리로 오던? 나는 쏟아지는 질문에 당황해 황급히 대답했다. 도롱이 스님이 뭔데요? 하지만 그런 차림을 한 사람이었어요. 몇 명이더냐? 두 명이요.
두 명인가? 한동안 침묵이 이어졌다. 그 후 평소처럼 밭은 어떠냐는 둥, 밥이 맛있다는 둥 평범한 이야기만 이어졌다. 도롱이 스님인지 뭔지에 대한 이야기는 그대로 끝이었다. 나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밥을 먹고 있는데 옆집 아저씨가 우리 집에 찾아왔다. 같은 마을 A씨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조금 놀란 듯했다. 하지만 곧 초상 치를 준비를 도와야겠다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할아버지가 내게 말했다. 아무래도 좀 바빠질 것 같구나. 너도 이쯤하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나는 당황해서 대답했다. 네? 아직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저는 그냥 혼자 있어도 괜찮은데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더욱 진지한 얼굴로 말했다. 그렇지만 시골 장례식은 정말 힘든 거라 말이다. 진짜 아무 신경도 못 써줄 거라고. 할머니는 곁에서 곤란한 듯한 얼굴을 하고 있을 뿐이었다. 그렇게 한동안 실랑이를 늘어놓고 있는 사이 또 옆집 아저씨가 찾아왔다. 이번에는 B씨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다. 할아버지는 아연한 얼굴로 할머니를 돌아보았다. 이제는 할머니까지 당황해서는 소리쳤다. 빨리 돌아가렴! 할아버지가 역까지 데려다 주실 테니까! 그리고는 나를 재촉해 짐을 챙기도록 하셨다. 나는 내쫓기듯 시골에서 돌아왔다. 아침만 먹고 돌아와 배가 무척 고팠던 기억이 나지만 다른 건 영 기억이 나질 않는다. 그 사건 이후 할아버지 댁을 찾은 건 내가 대학생이 되고 난 후였다. 할아버지는 나를 보고 그때는 정말 미안했구나 라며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다. 할아버지 댁이 있는 시골에는 도롱이 스님이라는 게 옛날부터 나타났다고 한다. 빗속에서 도롱이를 입고 삿갓을 쓴 채 기다란 지팡이를 손에 들고 마을로 들어온다는 것이다. 그리고 도롱이 스님이 나타나면 그 수에 맞춰 마을 사람이 죽는다는 것이었다. 게다가 도롱이 스님은 자신 때문에 죽은 사람의 장례식에도 나타난다고 한다. 장례식에 참가한 사람 중 도롱이 스님을 목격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까지 나중에 데려간다는 것이다. 벌써 몇십 년도 더 된 이야기라 처음 네가 도롱이 스님을 봤다고 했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 너는 도롱이 스님 따위 알 리가 없으니 이건 진짜가 틀림없다고 생각했지. 할아버지는 아련한 옛 추억을 떠올리듯 말을 이었다.
만약 그때 네가 계속 있다가 혹시라도 도롱이 스님한테 들키기라도 한다면 그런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억지로 돌려보냈던 게야. 아버지는 곁에서 묘하게 감개무량한 얼굴로 말했다. 어릴 적에 무서운 이야기로나 들었던 건데 실제로 봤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지. 설마 그걸 네가 볼 줄이야. 중학교 삼 학년 때 실제로 봤을 때는 뭔지 모를 위화감과 공포가 느껴졌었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니 순간적으로 더욱 공포가 밀려와 풀썩 주저앉았던 기억이 난다. 지금도 종종 소나기가 내릴 때면 생각나곤 하는 일이다. 두 번째 이야기, 미녀의 초상화. 우리 외조 부모님은 두 분 모두 그림을 무척 좋아하신다. 그래서 외갓집에는 온갖 그림이 잔뜩 모여 있어 종종 놀러갈 때면 나도 한참을 구경하곤 한다. 두 분은 그리 유명하지 않은 작가의 그림만 있고 비싼 건 없다고 웃으시지만 내 눈에는 무엇 하나 할 것 없이 다 훌륭하게만 보인다. 그중 긴 금발을 한 여자의 초상화가 있었다. 나는 그 그림을 상냥하게 미소 짓는 미녀가 그려진 초상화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외할아버지와 이야기하다 그 그림 이야기를 꺼냈더니 고개를 갸웃거리시는 것이었다. 아무래도 나 말고 다른 사람 눈에는 무표정하고 차가운 인상의 미녀가 그려진 초상화로 보이는 모양이었다. 내 말이 신경 쓰이셨는지 외할아버지는 그 그림을 판 사람에게 연락해 물어봤다고 한다. 하지만 별다른 사연은 없고 그저 평범한 보통 그림이라는 대답만이 돌아왔다. 결국 그때는 그저 내가 다른 사람하고는 보는 눈이 조금 다르다는 결론으로 끝났다. 하지만 엊그제 외조 부모님에게 편지가 왔다. 그림 중 몇 개를 친척과 지인에게 나눠주려 하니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가지러 오라는 것이었다. 편지에는 그림 중 몇 개의 사진이 동봉되어 있었다. 그 중에는 지난번 그 초상화 사진도 포함되어 있었다. 하지만 나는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다. 내 기억과는 달리 차가운 표정의 미녀가 그려져 있는 완전히 다른 느낌의 그림인 게 아닌가. 역시 어린 시절 기억의 착각이었나 싶었지만 이것도 인연이다 싶어 나는 그 그림을 받으러 가기로 했다. 외조 부모님께 연락해 그림을 받으러 외갓집에 도착해 나는 그림을 보러 갔다. 그리고 등골이 오싹해짐을 느꼈다. 사진으로 봤을 때와는 달리 역시 그 초상화는 상냥하게 미소 짓고 있는 미녀의 초상화였으니까. 종종 인형에는 영혼이 깃든다는 이야기를 듣곤 하지만 그림에도 누군가의 영혼이 머무를 수 있는 걸까?